무타공 블라인드 3대 장점. 무타공 블라인드로 간편하게 설치하는 법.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창앤핏 블라인드 무타공 암막 창문핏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이거 진짜 설치가 너무 간단해서 놀랐음. 창문에 그냥 붙이면 끝이라니 진짜 편리하다니까. 위에서부터 내리는 게 아니라 아래에서 위로 올리는 방식이라 사생활 보호하면서도 하늘은 볼 수 있어서 짱임. 그리고 맞춤 제작이라 창문 사이즈 딱 맞아 예쁘게 설치 가능함. 배송은 조금 걸렸지만 그만큼 만족스러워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물로만 붙이는 무점착 필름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초보자도 쉽게 붙일 수 있는 거 실화냐. 접착제가 없어서 떼었다 붙였다. 마음대로 조정 가능하고 햇빛 차단에 사생활 보호까지 된다니 완전 꿀템. 낮에는 밖에서 안 보이고 색상도 세련된 블루 계열이라 인테리어 효과까지 짱임. 밤에는 살짝 주의가 필요하지만 커튼이랑 같이 사용하면 문제없음. 필요할 때 쉽게 제거할 수 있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대한민국 1등 방충망 업체에서 온라인 판매를 시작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확실히 차단력이 남달라. 미세한 벌레부터 미세먼지까지 완벽하게 막아주는 초미세 방충망이라니. 유해물질 0%라서 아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집에서도 걱정 없이 쓸 수 있음. 더 놀라운 건 친환경적인데 시야가 답답하지 않다는 거. 셀프 설치도 쉬워서 비용 절감에 짱 유용함. 방충망 하나로 환경과 건강을 동시에 챙기다니 마음에 드니까 별 5개.